얼른 와. 사랑, 얼른 와. 사랑아. 사랑아, 얼른 와. 가자, 가자. 가자. 그렇지. 얼른 와. 사랑 가자. 빨리 와. 아이고, 눈길 피해서 오세요. 빨리 와. 가자, 얼른. 사랑아. 엄마는 갈 거야. 빨리 와. 얼른 와. 사랑. 얼른 와. 아이, 착해. 가자. 빨리 와. 사랑, 얼른 와. 또 앉았어. <laughs> 왜 안 가? 앉으면 어떡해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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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착해. 어이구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눈이다.